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소정의 이상준입니다. 금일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 166편 홍화소심 조홍소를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꽃잎 전체에 적홍빛 화색이 곱게 물들어 있으며 거기에 소심의 예를 더하는 품종으로 둥글게 마무리된 풍만한 화판과 선단부는 살짝 안으로 오가져서 긴장미까지 더하는데요. 평견피기의 당당한 화형 그리고 단정한 봉심, 이러한 모든 것들을 잘 갖춘 화형이 돋보이는 홍화소심이 되겠습니다. 금일 조홍소 두 촉이고요. 23년생, 잎장은 4장, 길이가 26cm, 잎폭이 0.9cm, 작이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22년생, 잎장은 5장, 길이가 22cm, 잎폭이 0.7cm, 뿌리는 총 12가닥, TR률은 100% 이상이고요. 등급은 평균 2.5등급으로 판매 가격은 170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청결하고 깨끗합니다. 하지만 자른 가닥이 좀 몇 가닥 있어서 제가 양호로 측정했습니다. 뿌리 우수는 아닌 것 같고요. 양호로 평가할게요. 가닥수가 되기 때문에 배양하는 데는 지장이 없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좌측편에 좁쌀만하게 애가가 자리하고 있고요. 우측편에도 보이진 않습니다만 애가가 잘 자리하고 있겠죠. 조홍소도 엽성은 전형적인 중수엽새고요. 그래서 꽃을 달았을 때 꽃을 잘 받쳐줄 수 있는 그러한 엽상이 되겠습니다. 반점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오늘 조홍소도 홍화소심 중에는 화형이 상당히 우수한 품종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전진이 4장이지만 거의 뭐 26cm에 달할 정도의 작이 상당히 좋습니다. 종자 몫으로도 추천드리지만 향후 몇 해만 배양을 하시면 또 꽃을 달아서 홍화소심 부분에 출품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높은 득상권이 유리하죠. 전시회를 염두에 두고 계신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화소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